야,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어? 너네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 전혀 부럽지가 않아.
고고싱! 가성비 호텔 추천해드릴게요. 장생포 고래바다 여행선 타기, 고래박물관 문화가 있는 날. 안녕하세요. 울산 남구의 알짜배기 소식들을 전해드리는 알타리울산 마상궁입니다. 갑갑한 일상 속에서 어디든 떠나고 싶지만 멀리 갈 엄두는 나지 않을 때 도심 속에서 편하게 즐길 수 있는 호캉스 떠올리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 마상궁이 커플, 우정, 가족여행을 위한 가성비 호텔 추천해드릴게요. 고고싱! <laughs> 와, 완전 천국이 따로 없구나. 짜잔! 짜라란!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울산 남구 도심에 위치한 애쉬튼 호텔입니다. 애쉬튼 호텔. 이곳은 호캉스 하면 바로 떠오르는 루프탑 수영장이 있는데요. 예쁜 수영복과 튜브를 준비한다면 멋진 인생샷을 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찰칵. 도시뷰가 매력적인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의 객실과 영국 전통 수제 애프터눈 티 세트를 즐길 수 있는 카페, 맛있는 요리를 즐길 수 있는 이탈리안 레스토랑, 탁 트인 view를 감상하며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루프탑 바까지 멀리 갈 필요 없이 울산 남구 도심 속에서 호캉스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추천합니다. 고고싱! 이외에도 울산 남구에는 도심 속 호캉스를 즐길 수 있는 호텔들이 정말 많은데요. 국내 유일 고래를 테마로 한 시그니처 캐릭터룸을 갖춘 울산 롯데호텔은 헬로웨일 패키지 이용 시 고래박물관, 고래 생태체험관 입장권을 제공하고요. 신라스테이 울산에서는 I love family 패키지 이용 시 장생포 웰리 키즈랜드 입장권과 신라스테이 베어를, 어라운드 울산시티 패키지 이용 시 울산시티 투어 버스 티켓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롯데 시티호텔 울산에서 시티스테이 패키지 이용 시 스마트 티비가 있는 객실에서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오티티 서비스를 즐기며 진정한 호텔콕을 즐길 수 있고요. 토요코인 울산은 유월 삼십일까지 정객실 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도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요. 유월 호캉스는 멀리 가지 마시고 울산 남구에서 즐겨보세요.
울산으로 호캉스 고고싱! 울산 남구에서 호캉스를 무료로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정답은 바로바로 장생포 고래바다 여행선 타기! 고래바다 여행선 탑승객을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매달 네 명에게 호텔 일 박 무료 숙박권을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탑승 때 받은 응모권을 추첨하여 남구 도시관리공단과 협약을 맺은 이곳 애쉬튼 호텔과 삼산동 스타즈 호텔 숙박권을 제공합니다. 고래바다 여행선도 타고 호캉스도 즐길 수 있는 일석이조의 기회. 정기 운항이 종료되는 시월 말까지 계속된다고 하니까요. 행운을 잡으러 장생포로 출발! 고고싱! 아이들과 함께 장생포에 가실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고래박물관 문화가 있는 날 무료 체험 프로그램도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고래박물관 이 층 어린이 체험실로 가시면 무료로 재미있는 만들기 체험을 해볼 수 있는데요. 유월 이달의 체험은 바로 반구대 암각화 귀신고래 패각 목걸이 만들기입니다. 하루 삼 회차로 진행되며 회차당 선착순 열 명 내로 참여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수요일엔 장생포에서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 만들어 보세요. 고고싱! 여러분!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마상궁은 사심을 한가득 채울 수 있는 그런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상궁은 마저 호캉스를 좀 더 즐긴 다음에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달콤한 초콜릿 초콜릿 좀 부드럽고 때론 뜨거워지는 너만을 위한 날 빨개진 너의 두 눈에 비친 내 모습 운전은 네가 하기 전에 두 손은 하늘 위.